쌍방울 그룹의 어? 수행비서 김성태 수행비서가 오늘 국내에 송환됐습니다. 해외 도피로 있다가 휴대전화도 지금 여섯 개는 가지고 있다 합니다. 뭐 북한에 뭐 돈을 뭐 줬다는데 그거를 뭐 인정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재명이는 뭐 어, 북한에 가기로 했다. 뭐 북한에 돈을 뭐 삼백 불, 팔백 불 줬다. 쌍방울 그룹 뭐 이야기하는데 그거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직 법적 뭐 근거가 없으니까 만약에 북한에 그런 돈을 줬다면은 미사일 자금으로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국가 전복 세력입니다. 국가보안법으로 잡아넣어야 됩니다. 거기에 그래서 경기도가 동부연합이라는 데가 생겨가고 이석기도 마찬가지고 전부 다 경기도가 지금 어, 간첩 천국, 천국입니다. 경기도가 호남보다 더 나쁜 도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 경기도에 무한한 어, 정부에서 어, 경기도에 돈을 대줘야 되느냐고. 경기도는 지금부터라도 정부에서 한 푼도 국민 세금을 주서는 안 됩니다. 자기들 자체에서 어, 경기도 자체에서 이런 나가로 나가야 됩니다. 왜 어, 그런 어, 빨갱이 짓을 하는 간첩 짓을 하는 도에다가 돈을 어, 국민 세금을 낭비를 해야 됩니까? 지금 전부 다 간첩이 문제가 된 거는 경기도 아닙니까? 뭐 동부연합의 이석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전부 다 지금 어 그리고 경기도 사람들이 지금 어 좌파 민주당 국회의원들 좋다고 전부 다 국회의원들, 민주당 국회의원들도 경기도 아닙니까? 경기도는 국민 세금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어차피 경기도는 전쟁이 나든지 뭐 어떻게 하든지 북한으로 넘가주는 게 맞습니다. 그래야 경기도는 사회주의 공산주의 나라를 살아봐야 되는 데입니다. 뭡니까 이 경기도가? 사건 사고가 경기도가 지금 이렇게 어, 도둑질을 많이 하고 하는데 경기도민들은 멍청하게 뭐하고 있었냐 말입니다.
다들 정신 차리세요. 경기도가 어, 민주당 이재명 대표를 어, 지지하겠지만은 쟤는 잘못이 있으면은 국민 누구라도 죄값을 받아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를 법치가 지켜져야 됩니다. 법치가 안 지켜지면은 국민들이 돌아다니는 것도 못 돌아다닙니다.